전사의 모험 상륙편. 전사의 모험. 자랑스러운, 상록이구나. 상록. 자랑스러운 상록전사, 사악한 깝선길드 만드니 타카스. 전사의 모험 상록. 또사의 또험.
안녕하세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또사의 또험.
뭐죠?
폭력달인 이다빈, 바퀴벌레 박효준,
어떻게들 지내세요? 그렇게 하죠.
맛간 게이 김상일, 축구지망생 김예준, 발빠른 김영광, 축구지망생 이세원,
어떻게들 지내세요? 반갑습니다.
가정집 성훈,
뭐죠? 예.
심부름꾼 이대우,
어떻게들 지내세요? 안녕하세요. 예.
베스빈 주머니.
안녕하세요. 예. 알았어요.
뭐죠 이 토스 깃발 보관소는?
어떻게들 지내세요?
후장 야스 시코.
안녕하세요.
후장
갑니다. 그렇게 하죠.
애널 야스.
갑니다. 그렇게 하죠. 반갑습니다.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
뭐야 이거. 성실한 일꾼 맹삼촌.
멘타로든.
같이 숨겨진 거 맞냐 이거?
날 찾았나?
인기 없는 호진군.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야 뭐야 스캔 뭐야잖아.
날 찾았나?
성쿤. 성실한 인생. 보스. 깝선의 동생. 깝선의 동생 절벽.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
기호 침백기.
날 찾았나?
프로토스 신호소. 후장 따인 KB가 죽으면 3차 진화를 못합니다. 어택당 다음은 이거냐? 뭐야 다 왜 다 파메시야 이거? 돌진 모드 다도르.
준비됐습니다.
아머 존나 높은데?
준비됐습니다.
어택당이 어택당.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머 오지게 높구만. 야이비.
뭐야, 보스가 있었어? 보스 1이 있었냐? 정 떨어져. 어떻게 이름이 정 떨어져?
준비됐습니다.
어떻게 보스 이름이 정 떨어져?
여기는 지미. 여기는 레이너. 여기는 지미.
또 어디서 이런 똥을 가져온 거지?
갑니다.
정말 이해할 수가 없고. 어디서 이런 똥을 자꾸 주워오는 건지 모르겠네.
명령만 내리십시오.
저 너무 약해. 이게 히든? 이게 파벳이랑 동급의 히든?
이거 아주 신나는군.
정직함의 근원. 위험한 오픈카. 사실 히든이 아니었던 거임.
한번 해보지.
사실 히든이 아니었던 거임.
그래, 알겠.
지상 최강의, 사상 최강의 훅. 사상 최고의 훅.
내가 한가해 보이나?
<laughs> 무려 5도로 고정을 해놨어. 개념 이름 판단력. 데미지 100. 아까보다 약한데?
한번 해보지.
깝선의 피어싱.
어서 결정을 내리게.
뭐 맵이야 이거.
뭐?
씨발 달리지도 못하고 이거. 약한 놈들은 달리지도 못해. 어택 땅은 되는데 어택 땅조차 시간이 아깝다 야.
내가 한가해 보이나?
뭐냐, 밥에 고스 된 거냐? 주인 불러오는 중.
어서 결정을 내리게.
주인님 불러오는 중.
내가 한가해 보이나?
히래요.
그래, 알겠. 훌륭한 결정.
진화!
공격받고 있습니다.
성실한 인생. 상록정의 전사 다빈. 아니 보스가 배틀인데 마지막 진화 템플러 뭐냐고. 야, 보스랑 1대1해도 이기는데? 야, 보스랑 1대1해도 될 정도의 스펙이야 우리. 뭐지? 아니 씨발 마지막 보스가 배틀인데 난 왜 템플러인데. 아니 뭐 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지상보스 공중보스 다 있는 것도 아니고 씨발 스펙이 센 것도 아니고 뭐지? 마지막 보스가 배틀의 공중인데 하나밖에 없는데 난 왜 템플러? 뭐지? GG. 그래, 막 그거 카카루도 고정시키고 알다리스도 기부 처리하고 막 갓겜이었다 아이가.